지수로그 대소 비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 요 세 수 대소를 비교하라, 그런 얘기고요. 방법이 일단 첫 번째 방법은 밑의 대소를 비교한다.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2의 x제곱이랑 4의 y제곱이 같을 때 누가 크냐 이런 얘기죠. 당연히 x가 크겠죠. 그러면 요 밑을 비교했을 때 작은 쪽이 지수가 크다는 얘기예요. 자, 지수 2x, 3y, 5z로 만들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최소공배수가 30, 그러면 각각 30제곱을 해줄게요. 지수를 2x, 3y, 5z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밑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밑을 비교할 거예요. 그래서 작은 쪽이 지수가 큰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요 친구랑 요 친구를 해볼게요. 지수 최대 공약수가 5죠. 그러면 자, 5를 묶고 여기는 3, 여기는 2네요. 누가 크냐면 이쪽이 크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 2x가 3y보다 크다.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 두 숫자도 비교를 해보면 얘랑 얘랑 먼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수 최대 공약수가 3이죠. 자, 이렇게 쓰시고 나머지 채우고 여기는 2. 그러면 32, 25니까 이쪽이 크죠. 그러니까 누가 크다고? 5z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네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그래프의 개형을 이용해서 함수값을 비교합니다. 자, 이 값을 k라고 놓으면 xyz가 양수니까 k는 1보다 크죠. 그래서 xyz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은 x는 자, 2배, 3배, 5배 하는 거야. 이 대소 비교하는 거죠. 자, 여기서 2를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올리게 되면 3, 5 마찬가지로 로그 2x, 로그 3x, 로그 5x를 그려서 k제곱, 그 다음에 k세제곱, k5제곱을 대입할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그래프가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 숫자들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어딘가 있을 거고 이 대소관계가 눈으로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같은 x를 대입하는 꼴로 함수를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러니까 2분의 1제곱, 그 다음에 3분의 1제곱, 그 다음에 5분의 1제곱 이렇게 잡아야 x자리에 똑같은 숫자가 들어가서 함수값으로 대소 비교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요 밑의 크기를 비교하면 되겠죠. 그래프 그릴 거니까. 자, 그러면 요 세 수의 대소를 비교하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30제곱. 자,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죠. 숫자가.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얘가 제일 작죠. 자, 로그는 밑이 작을수록 위에 있어요. 자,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마무리를 합니다. 자, 로그 그래프 3개 그릴 거예요. 밑이 작을수록 위에 있다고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될 거고, 자, 두 번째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위치가 1이에요. K가 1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각각 함수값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니까 여기다 K를 대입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답이 5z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2x, 그 다음에 3y 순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입니다.
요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라 라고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서 숫자를 대입할 건데, 아까 얘기했듯이 로그 2의 x를 그리고 로그 3의 x를 그려서 x에다가 3, 4를 대입하면 대소 비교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 3을 x라고 생각하면 이 4는 x 플러스 1이니까 x에다가 똑같은 숫자를 대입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랑 요 그래프를 그려서 x에다가 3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 2의 x 될 거고, 자, 로그 3의 x 플러스 1. 자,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이 친구입니다. 자, 여기서 교점이 중요하죠. 오른쪽, 왼쪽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소가 바뀌니까. 자, 이 교점은 직관적으로 찾으셔야 돼요. 얘랑 얘 잘 보시고 2 대입하면 똑같은 거죠. 자, 그래서 요 위치가 2예요. 그러면 3은 2보다 오른쪽에 있죠. 3. 그래서 3을 대입하면 요 함수값이 더 크니까 이쪽이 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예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세 번째 예제입니다. 이 문제는 복잡하게 풀어놓은 책들이 있어서 소개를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양변에 밑을 한 번은 A로 한 번은 B로 취해서 범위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A는 2분의 1 나갈 거고요. 자, B는 한 번은 밑을 A로, 한 번은 B로 취합니다. 자, 주의사항 A는 1보다 작기 때문에 밑을 A로 취하면 부등호가 바뀌죠. 여기는 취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부등호가 바뀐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 당연히 1, 여기 0. 그러니까 로그 A의 B는 0보다 작고, 자, 이쪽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1보다 크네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이용해서 B 범위 구해도 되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밑을 B로 취한다고요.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B는 1보다 크니까 안 바뀌죠. 자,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여기 1, 0, 로그 B의 A는 음수. 자, 이쪽 계산해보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예상이 됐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음수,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나왔으니까 로그 B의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2분의 1배 할 거고 범위 나오죠. 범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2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A가 더 큰 거죠. 그래서 A가 더 크다. 이렇게 대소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